이루마의 골든 디스크. 동키는 컴퓨터를 하고 있고 몽키는 그런 동키 옆에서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. 컴퓨터 하던 동키가 몽키에게 묻습니다. 그거 스크롤은 어떻게 해? 몽키가 대답합니다. 안 해. 동키는 또 묻죠. 그걸로 게임은 할 수 있어? 메일 보낼 수 있어? 와이파이는? 몽키의 대답은 한결같아요. 아니, 아니, 아니. 동키는 계속 묻습니다. 비밀번호 있어야 해? 그거 나 좀 빌려줘봐. 다 보면 충전해 놓을게. 몽키가 대답합니다. 이건 충전할 필요가 없어. 이건 책이야. 이 이야기는 그래 책이야 라는 그림책인데요. 소파에 길게 누워서 책을 읽다가 스르르 잠에 빠져드는 것만큼 나른하고 행복한 일이 있을까요? 바쁠 때는 무척 바쁘고 바쁘지 않을 때는 무척 게을러서 책 읽을 시간이 없지만 그럴 때 딱인 책, 그럴 때 딱인 음악. 여기는 이루마의 골든디스크입니다.